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주변에 친했던 친구와 점점 어색해지고 거리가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왜 이렇게 서로 불편해지는 걸까? 하는 생각에 마음 한편이 답답할 때가 많죠. 친구 사이가 예전 같지 않고 말 한마디에도 신경이 쓰이고 만나면 어색함만 커지고 이런 변화가 나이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해도 막상 겪으면 참 속상하고 힘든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왜 친했던 친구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불편해지는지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이 불편함을 조금씩 줄여나갈 수 있을지 따뜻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겪는 마음속 고민과 어려움, 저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렇게 하면 좀 나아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희망과 작은 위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내 주변 소중한 친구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여러분, 살다 보면 나이가 들수록 친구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때가 있죠? 예전에는 하루 종일 붙어 있어도 즐겁기만 했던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는 만나도 대화가 잘 이어지지 않고 가끔은 그 친구가 왜 이렇게 불편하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을 때도 있을 거예요. 이게 단순히 그 친구가 변해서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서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나이가 들면 마음이 예전 같지 않아요. 젊을 때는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며 넘어갔던 일들이 지금은 괜히 더 크게 느껴지고 쉽게 잊히지도 않죠. 왜 그럴까요? 우리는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을 쌓았고 그 경험들이 쌓여 나만의 기준과 내가 편한 방식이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그 기준에 익숙해지다 보니 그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볼 때 예전보다 더 쉽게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또 서로에게 바라는 기대치도 달라집니다. 젊었을 땐 친구에게 많은 걸 바라지 않았는데 이제는 내 나이에 이 정도는 알아줘야 하는 거 아닌가? 나한테 이만큼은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런데 상대도 똑같이 자기 기대가 있겠죠? 서로의 기대가 맞지 않으면 작은 말 한마디에도 오해가 쌓이게 됩니다.
내가 서운해했는데 왜 몰라줄까? 나만 챙기는 것 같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의 거리가 조금씩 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시니어 세대만의 심리적 특징도 있어요. 우리는 인생을 오래 살면서 내가 살아온 방식이 맞다는 확신이 강해지죠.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다만 이게 때로는 고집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또 하나는 방어기제예요. 쉽게 말해 나를 지키려는 본능 같은 건데요. 나이가 들수록 상처받는 게 더 싫어지고 마음을 털어놓기보다는 살짝 거리를 두려는 마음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없었어? 라고 말했을 때 예전엔 아, 미안해. 바빴어 라고 웃으며 넘겼는데 지금은 내가 연락 안 하면 먼저 하면 되지. 왜 꼭 나만 탓해? 이렇게 마음속으로 방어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육십 대 후반의 정순자 씨는 삼십 년 지기 친구와 예전만큼 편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그 친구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가끔은 만날 때마다 피곤해요. 근데 또 혼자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변한 게 아니라 내가 예민해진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이런 경험 여러분도 해보셨을 거예요. 심리학에서도 설명해요. 사회적 비교 이론이라고 해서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주변 친구와 나를 비교하게 돼요. 저 친구는 손주도 자주 본다는데 나는 왜? 저 집은 여유 있어 보이는데 나는? 이런 비교가 무의식적으로 쌓이면서 친구와의 만남이 즐겁기보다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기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내 마음이 변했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친구도 나와 똑같이 변하고 있다는 걸 이해하는 거죠. 이렇게 마음을 조금만 풀면 오히려 더 편안하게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과 생활 환경이 예전 같지 않죠. 이 변화들이 친구 관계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 생각해 보셨나요? 먼저 건강 문제가 있습니다. 젊을 때는 조금 피곤해도 만나서 수다 떨고 놀면 금세 회복됐지만 지금은 무릎이 아프거나 허리가 불편하면 외출 자체가 부담이 돼요. 약속을 잡아도 아, 오늘은 몸이 안 따라준다는 이유로 취소하거나 미루는 일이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만남의 횟수가 줄고 예전처럼 자주 보지 않으니 대화 주제도 줄어들죠. 서로의 일상을 잘 모르게 되고 조금만 오해가 생겨도 풀 기회가 줄어드는 겁니다. 두 번째는 활동 반경 감소예요. 차를 직접 운전하기 어렵거나 대중교통 이용이 힘들어지면 자연히 가까운 동네 중심으로만 생활하게 됩니다.
예전엔 버스 타고 일 시간 거리 친구도 자주 만났는데 이제는 그게 큰일이 되어버리죠. 세 번째는 생활 패턴의 변화예요. 나이가 들면 잠드는 시간, 식사 시간, 낮잠 습관 등 리듬이 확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형 생활을 하는 분이 늦게까지 티비를 보는 친구와 만나면 서로 피곤할 수밖에 없어요. 저 사람은 왜 저 시간까지 전화를 할까? 왜 이렇게 일찍 만나자고 하지? 작은 차이가 쌓이면 불편함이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 접촉 감소도 무시할 수 없어요. 퇴직 후에는 회사 동료와의 관계가 사라지고 자녀들도 독립하면서 집안이 조용해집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만나는 사람이 줄어들면 기존 친구에게 더 많이 의존하게 돼요. 그런데 친구도 같은 상황이라면 둘 다 서로에게 기대가 커지고 조금만 서운해도 크게 느껴집니다. 결국 이런 신체적 환경적 변화들은 우리가 친구를 바라보는 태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전 같으면 별거 아니야 하고 넘어갈 일도 지금은 나를 배려하지 않는 거 아니야? 로 느껴지죠. 이걸 알면 마음이 조금 달라집니다. 내가 변한 만큼 친구도 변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변화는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와의 대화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건 단순히 세대 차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같은 나이대 친구끼리도 소통 방식의 변화 때문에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자주 만나서 얼굴 보고 얘기하다 보니 서로의 표정, 분위기, 농담의 뉘앙스까지 다 읽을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전화나 문자로만 연락하는 경우가 많고 이 과정에서 오해가 쉽게 생깁니다. 예를 들어 단답형 문자, 응, 그래 같은 짧은 답을 받으면 상대는 그냥 편하게 보낸 건데 우리는 기분이 안 좋나? 라고 느끼기도 하죠. 특히 시니어 세대는 말을 길게 하는 걸 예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짧은 메시지가 차갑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또 하나는 기대치의 차이예요. 젊었을 때는 친구와 가깝다는 게 매일 만나고 전화 자주 하는 거였지만 지금은 각자 건강 문제, 가족 돌봄, 손주 육아 등 해야 할 일이 많아서 예전만큼 자주 연락하기 힘듭니다. 그런데도 한쪽이 왜 연락 안 해? 나를 소홀히 하나? 라고 느끼면 작은 서운함이 쌓이고 결국 갈등으로 이어집니다. 무심코 하는 말도 문제를 키웁니다.
예를 들어, 넌 아직도 그걸 몰라? 우리 나이에도 그 정도는 해야지. 이런 말들은 별뜻 없이 한 말일 수 있어요. 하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나를 무시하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칠십 대 박모 씨는 친구와 이런 일로 사이가 멀어졌다고 합니다. 예전에 같이 운동을 다녔는데 내가 무릎이 아파서 그만둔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친구가 아직 젊은데 벌써 그 정도로 약해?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너무 서운했어요. 그 뒤로 연락을 자주 안 하게 됐죠. 이처럼 나이가 들면 몸 상태, 생활 환경, 가치관이 다 달라집니다. 하지만 예전 습관대로 말하다 보니 상대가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또한 시니어 세대는 자존심이 강한 편입니다. 내가 나이도 있고 경험도 많은데 굳이 사과할 필요 있나? 라는 마음 때문에 작은 오해도 풀지 못한 채 쌓아두게 됩니다. 결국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친했던 관계도 멀어질 수밖에 없죠. 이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가 듣고 싶어 하는 말을 먼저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서운한 일이 생기면 그때 그 말이 조금 서운했어 하고 조용히 풀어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게 참 쉽지 않다는 생각 많이 하시죠? 예전 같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만나고 말도 하고 같이 웃고 그랬는데 요즘은 뭔가 조금 달라졌다는 느낌도 들고 때로는 서로 마음이 멀어진 것 같기도 하실 거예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마음가짐과 행동입니다. 친구와 오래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천천히 해보려고 해요. 우선 친구가 예전처럼 자주 연락을 안 하거나 모임에 잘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섭섭해하거나 서운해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 나이가 들면서 각자 사정이 달라지고 몸도 예전 같지 않고 가족 돌보느라 바쁘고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그 친구도 많이 힘들고 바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고 그런 이해심이 서로를 더 끈끈하게 이어주는 힘이 됩니다. 또한 친구가 내 마음과 다르게 행동하더라도 내가 좀 더 이해하려고 노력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그렇게 조금씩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쌓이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깊어지고 오래 갈 수 있어요. 친구 사이에도 다툼이나 오해는 꼭 생깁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먼저 갈등이 생기면 서로 감정을 조금 가라앉히고 내가 먼저 사과할 수 있는 부분은 없나? 한번 돌아보세요. 때로는 내가 너무 예민했나 보다 라고 먼저 인정하는 게 관계를 회복하는 가장 빠른 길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누가 옳고 그른지는 잠시 제쳐두세요. 중요한 건 그 친구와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큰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소한 자존심은 내려놓는 게 오히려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서로 솔직하게 대화하면서 내가 이때 이렇게 느꼈는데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조심스럽게 감정을 나누면 오해도 풀리고 서로 더 이해할 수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면 변합니다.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엔 활발하고 외향적이던 친구가 갑자기 조용해질 수도 있고 같이 즐기던 취미도 안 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럴 때 왜 예전 같지 않지? 하면서 실망하거나 속상해하기보다 아, 지금 이게 그 친구에게 맞는 모습이구나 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이고 그걸 인정하는 게 친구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또 자주 못 만나도 연락을 가끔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 한 통의 전화나 문자에 친구는 아, 나를 잊지 않았구나 하는 따뜻함을 느낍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친구가 무슨 이야기를 할 때는 중간에 끼어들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같은 짧은 공감의 말 한마디가 친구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조언은 상대가 원할 때만 하는 게 좋아요. 친구가 도움을 구하지 않았는데 너무 앞서서 조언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요. 또 대화할 때는 핸드폰을 잠시 내려놓고 친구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으로 듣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그게 친구에게 내 이야기를 귀하게 여겨주는구나 하는 신뢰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마음가짐과 행동은 쉽게 바뀌지 않을 수도 있지만 조금씩 노력하면 분명 달라집니다. 친구 관계는 나이가 들어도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고 외로움을 줄여주는 소중한 힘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기존 친구들과의 관계가 조금 멀어지거나 불편해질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억지로 예전처럼 붙잡기보다 잠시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거리두기라고 하면 좀 차갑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자신과 상대방 모두를 위한 건강한 방법이에요. 잠시 마음을 정리하고 서로에게 숨 쉴 공간을 주는 거죠. 그래야 다시 만났을 때 더 편안하고 좋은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혼자만 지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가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인연은 언제든 생길 수 있답니다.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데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거예요. 취미 모임, 동호회, 봉사활동 같은 곳에 나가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요즘은 걷기 동호회나 건강체조 모임 같은 곳이 많이 생겼습니다. 가벼운 운동도 하고 대화도 나누면서 건강도 챙기고 마음도 따뜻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 또 봉사활동에 참여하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준다는 보람도 느끼고 새로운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도 쌓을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구나 하는 느낌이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친구를 만들 때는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다가가세요. 처음에는 가벼운 인사나 짧은 대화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조금씩 친해지면서 마음을 열면 오래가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활발히 하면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람과의 교류가 줄어들면 우울감이나 외로움이 커질 수 있는데 반대로 자주 만나고 이야기 나누면 기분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들거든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때 중요한 건 자신감입니다. 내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새로운 친구를 만들기 힘들 거야. 이런 생각은 내려놓으세요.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충분히 새로운 관계를 만들 수 있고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용기만 내면 새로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씩이라도 사회적 활동에 참여해 보시고 새로운 친구와 함께 더 풍요로운 인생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친했던 친구가 나이 들수록 점점 불편해지는 이유, 그 안에 숨은 마음과 변화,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이야기 나눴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친구 관계가 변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점입니다. 서로 다르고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도 바뀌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일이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관계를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조금만 마음을 열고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면 관계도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잠시 시간을 내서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내가 친구에게 어떻게 대하고 있나? 상대방은 어떤 마음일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느낀 점이나 친구 관계에 대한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서로 이야기를 공유하다 보면 위로도 받고 좋은 팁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필요한 따뜻한 이야기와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좋은 친구를 만나고 소중한 인연을 지켜나가는 일은 정말 값진 일이에요. 서로에게 조금 더 다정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도 꼭 챙기시고 마음 따뜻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